얼마 전 한 여초 커뮤니티에서 죄 없는 한국 남자를 성범죄로 고소하여 합의금을 뜯거나 성범죄자로 만들어버리는 방법이 공유되었습니다. 이 범죄 정보를 공유하는 작성자가 얼마나 많이 연구했는지는 몰라도 형사 전문 변호사인 제가 봤을 때 이대로 하면 실제로 죄 없는 남자의 인생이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망가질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무고죄를 한방에 무너뜨리는 일격 필살기를 말이죠. 지금부터 같이 수련해 보시죠. 자, 쉽게 얘기해 봅시다. 죄가 없는 남자를 죄가 있는 것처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죄를 저지른 것처럼 보이는 증거를 만들어야 하겠죠. 어떻게 그런 증거를 만들 수 있겠습니까? 영상 조작, 음성 조작? 사실 에이아이를 통한 사진, 영상, 음성 조작이 너무나도 쉬워졌기 때문에 이런 것도 가능해 보이기는 합니다. 자, 한번 들어보세요. I can also speak English like this. I see. これのようにエーアイでうまく操作できるじゃないですか。 다만 아직 이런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서 무고죄를 저지르는 사례는 전해진 바 없으니 실제로 많이 사용되고 실제로 수많은 한국 남자에게 전과 딱지를 달아주고 있는 거짓된 증거 생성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을 궁지로 몰아넣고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그들은 여러분과의 관계가 있고 난 뒤 갑자기 연락을 끊고 있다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야! 나 지금 산부인과 다녀왔거든? 너 내가 어제 취해서 몸을 못 가눈다고 강제로 했더라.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널 정말 믿었어. 나 이제 어떻게? 너무 수치스럽고 힘들어. 죽고 싶어. 여러분은 여기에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분명히 이 여자애도 같이 사랑을 속삭이며 같이 리듬을 타며 사랑을 나눴음에도 이러한 사실은 접어두고 미끼도 없는 낚싯바늘을 덥석 물듯 바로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많이 힘드니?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미 하셨습니다. 바로 준강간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를요. 죄를 인정하신 거죠. 에이, 설마 말 한마디에 내가 강간범이 된다고? 네, 맞습니다. 죄송하지만 이미 덥석 사과해버린 여러분의 인생은 꼬였습니다. 이 꼬인 부분을 풀려면 사과하기 전보다 백 배의 노력을 기울여야만 풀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사과를 안 했을 수도 있겠죠. 뭔가 사과를 했다가는 죄를 인정하는 꼴이 될까봐 안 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당신을 노리는 그자는 또다시 연락을 끊고 애간장을 태우다가 이렇게 말할 겁니다. 오빠, 내가 원하는 것은 진심 어린 사과야. 내가 오빠를 경찰에 신고할까봐 그래? 엄마 아빠 다 걸고 절대로 신고 안 할 거야. 나는 오빠가 사과조차 안 해서 마음이 너무 아파. 나 정말 오빠를 사랑했는데 정말 실망이야. 자, 이렇게 신고를 안 한다는 말에 사과를 많이들 하십니다. 신고 안 한다는 거 다 녹음도 있고 안전하네, 얼른 기분을 풀어줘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이런 분들도 이미 하셨습니다. 바로 준강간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를요. 뒤늦게 신고 안 한다는 말을 믿고 사과하신 분들도 역시 인생이 많이 꼬이시게 된 것입니다. 아니, 신고 안 한다고 했는데 괜찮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신고를 안 한다고 했든 한다고 했든 실제 신고를 하는 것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냥 경찰서 가서 신고하면 돼요.
자, 그럼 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들은 당신을 공격하기 위해 다음 두 가지를 주장할 것입니다. 술에 취해 심신상실, 항거불능의 상태에 있게 되었다. 그리고 나는 강제로 당하였다. 이걸 깨지 못하면 정말로 성범죄 전과자까지 하이패스로 가시게 될 겁니다. 이제부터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깨는 일격필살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대로 똑같이 말해보세요. 여자야, 이럴 줄 알고 내가 녹음 다 해놨어. 법적으로 동의 없는 녹화는 안 되지만 내가 당사자인 경우에는 동의가 없이 녹음해도 되거든. 거기에 너의 굉장히 적극적이고 사랑스러운 모습이 잘 녹음돼 있어. 그리고 나는 너가 세안하려고 일회용품 백에서 정확히 세안제를 꺼내는 것도 잘 봤고, 샤워하러 들어가면서 큰 수건도 잊지 않고 가져가는 것도 봤어. 샤워를 마친 후 우리는 이러이러한 자세로 약 십오 분간 관계를 가졌지. 네가 지금 뭔가 오해를 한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녹음 파일을 들고 같이 경찰서로 가서 수사관께 여쭤볼까? 이 일격필살기를 맞은 여자는 대부분 나가 떨어져서 전의를 상실할 겁니다. 그야말로 일격필살기죠. 이 일격필살기 중에는 여자가 주장하는 두 가지를 전부 깨는 과정이 담겨 있습니다. 여자는 당시 심신상실, 항거불능 상태가 아니었다는 점과 동의하에 관계가 이루어진 점을 모두 잘 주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점에 큰 힘을 보태는 녹음 파일이 있죠. 그래서 이 일격필살기를 버프하기 위해서는 신뢰성이 떨어지는 사람이 상대일 경우 녹음을 하시기 바랍니다. 앞에서 간접적으로 말씀드린 대로 당사자 간에 일어난 일을 동의 없이 녹음하는 것은 불법이 아닙니다. 녹음을 미리 하지 못했으면 어떻게 하죠? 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에게 정말 죄가 없다면 한쪽의 인생이 망하는 이 치킨 게임의 승자는 당신이 될 것입니다.